우리 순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처음이 믿음이라고 하면 끝은 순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믿음이 순종으로 이어지면 온전한 믿음이 되는데 믿음으로만 끝나버리면 이 반쪽짜리 믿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순종을 다양한 각도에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선악과와 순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불순종은 결국 선악과를 먹는 것이요, 먹고 안 먹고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어기는 것이 불순종이고 그것이 선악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만 선악과를 먹은 게 아니고 오늘 우리들도 여전히 매일매일 선악과를 먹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아담의 죄 때문에 우리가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그 원죄가 우리를 타고 와서 우리 또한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주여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창세기 이 장에는 두 종류의 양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은 반드시 먹어야 될 양식입니다. 반드시. 우리 번역에는 내가 임의로 먹되 되는데, 요거 임의로 먹으라고 하니까 좀 한글 표현이 좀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임의로 먹으라 하니까 어떤 뜻이 있겠습니까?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아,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의 어감이라는 게. 근데 실제로 이 말은 임의로 먹다는 게 아니고 먹고 먹으라, 반드시 먹으라, 그 말입니다. 즉, 요 양식을 반드시 먹어야 되는 것이고, 십칠 절의 양식은 어떻습니까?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 말은 죽고 죽는다. 그래서 히브리어에서는 강조할 때 똑같은 단어를 두 번 반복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는 임의로 먹는 게 아니고 먹고 먹어야 된다. 반드시 먹어야 될 그런 양식을 말씀하는 것이고, 십칠 절에는 먹어서는 안 될, 이거는 죽어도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양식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번역이 조금 이렇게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렇게 번역을 하다 보니까 하와처럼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도 모르고 안 죽을지도 모르고, 재수 나쁘면 죽고 재수 좋으면 안 죽고 이런 거죠. 이 도둑놈들이 항상 하는 말이 뭡니까? 이번 한 번만 하고 손을 씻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하는데 재수 좋아 안 걸리면 큰 돈 해가지고 이제 손 씻고 그 돈 가지고 편안히 사는 것이고, 재수 없으면 걸리고 이러잖아요. 근데 항상 마지막 때 어떻게 됩니까? 요번 한 번만 하고 안 해야지 싶은데 그때 딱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먹어야 될 양식, 그러니까 반드시 먹지 말아야 될 양식, 이런 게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먹는 음식을 가지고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와서 유혹했습니다. 그럴 때는 양식이 적어서 이들이 유혹을 받는 게 아니고 많은 것을 먹어야 될 것을 주면서 단 한 그루의 나무 요것만 먹지 말라고 그렇게 요구했잖아요. 그런데 그 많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그루의 나무를 먹게 되는 이런 죄를 아담이 저질렀다고 한다면, 마태복음 사 장에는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 왔을 때도 뱀은 똑같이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험한 배경이 다른 거죠. 창세기에서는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환경 가운데 두시고 나서 요것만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상황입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고 나가지고 안 먹으면 안 되는, 반드시 먹어야 될 양식을 안 먹은 상태에서 마귀가 와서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예수님은 완전히 정반대의 상황입니다. 아담은 선악과를 안 먹어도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먹고 먹을 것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반드시 먹어야 될 양식을 사십 일 동안 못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뱀은 와서 뭐라냐면 요 돌을 떡이 되게 하라. 이 성경의 돌이라는 것은 에벤이라는 말은 불변하는 것을 상징, 불변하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때 에벤이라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뱀은 뭐라고 하냐면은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뭐 무슨 진리가 중요하냐, 하나님 법이 중요하냐. 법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합니까? 먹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진리를 팔아서 양식을 사라, 그렇게 유혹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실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순종을 하지 못하느냐 하면 바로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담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먹고 사는 것이 많이 있었지만 뭐 때문에 불순종했습니까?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오늘날 부자들은 왜 불순종합니까? 욕심 때문에 불순종하는 것이고, 가난한 사람들은 왜 불순종하죠? 먹고 살기 위해서 불순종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람이 목숨이 있는 이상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 사람이 며칠 굶주려 놓으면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잠언 삼 장에 아굴이 무슨 기도를 했습니까? 하나님, 나 가난하게 마십시오. 부유하게도 마십시오. 가난하면 배고파서 하나님의 법을 어길까 두렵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고상한 사람이라도 며칠간 굶기 놓으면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은 입으로 들어가는 양식만 먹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양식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그 말씀이 하나님 법이잖아요. 법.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입으로 들어가는 양식도 먹어야 되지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도 먹고 살아야 된다. 요 두 가지를 다 먹어야 되는데 요거는 둘 중에 양자택일이 아닙니다. 두 가지는 다 먹어야 됩니다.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신앙생활 한다고 안 먹고는 못 살잖아요. 이것도 먹어야 되죠. 그러나 밥만 먹는다고 배가 부른다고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느 순위냐, 우선순위의 문제인 것이에요. 우선순위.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없을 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뭐를 선택하느냐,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가치관이죠. 가치관. 나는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게 이제 가치관입니다. 참 가치관이라는 것은 사람 잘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예수를 오래 믿어도 좀씩 잘 안 바뀝니다. 특별히 오십, 육십 넘어서부터는 거의 잘 안 바뀐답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설교하면서 제일 착각에 빠지는 것이, 내가 이렇게 설교하면 교인들이 바뀌겠지. 껍데기는 바뀌는데 속은 안 바뀐답니다. 속은. 그래서 서울 사랑의 교회는 제자 훈련을 시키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나이가 오십 세인가 오십오 세 미만 된 목사님들. 왜냐하면 자기들이 여러 번 해보니까 나이가 오십 넘으니까 아무리 좋은 걸 가르쳐줘도 사람이 안 받아들여지더랍니다. 그만큼 사람의 가치관이 바뀐다는 것이 이렇게 어렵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입으로 들어가는 양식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양식보다 중요하다고 여겨지면 우리는 가난하면 즉시로 하나님 말씀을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죽어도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겠다. 이 마음이 있으면 끝까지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말은 쉬운데 막상 직장생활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어떤 불의한 일을 보면서도 자기만 입을 다물면 그 직장에서 계속 다닐 수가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먹고 살 수가 있고 또 승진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야, 이거는 내가 도저히 양심상 그냥 있을 수 없다. 이것은 이야기해야 되겠다 싶은데 이야기하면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직장에서 그만둬야 되는 것이고, 그럼 앞으로 그 사람이 또 그 분야에서 그렇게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또 살아갈 일도 막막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놓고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너 어느 것이 중요하냐?
입으로 들어가는 양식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양식이 중요하냐, 그것을 가지고 늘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아담은 그렇게 풍족한 가운데서도 시험에 실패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절박한 상황에도 시험에 승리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가치 기준입니다. 가치 기준. 나는 죽어도 이것은 양보할 수 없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까지 신뢰하느냐, 어느 정도까지 믿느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건 누구를 믿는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면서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광야길. 왜 광야길을 걷게 하시느냐 하면은 너희들 이제부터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지 마라. 내 말만 들어라. 그럼 내가 먹을 것 책임져 줄게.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애굽에 살 때는 왜 살았겠습니까? 종살이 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먹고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비록 힘들지만 여기서 그만두면 못 먹고 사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기 싫어도 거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는 남자들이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표를 주머니에 늘 넣어 다니면서 언제 이 사표를 낼까, 참 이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해사고 하면 화가 치밀어 오르잖아요. 그럼 당장 사표를 내고 싶다가도 집에 있는 자식들, 부인 생각하면 아, 이거 조금만 참아야지. 여기 참으면 내가 먹고 사는 지장이 없는데 괜히 성질 부린다 싶어가지고 어떤 분들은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부인한테 이야기한답니다. 여보, 내 간쓸개 맡겨둘 테니까 잘 보관했다가 내가 퇴근하면 돌려주시오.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간쓸개를 가지고 출근하면은 직장 생활하면서 그 좀 윗사람들, 그런 사람들 너무 괴롭히니까 도저히 안 되겠고, 거기서 성질 난다고 사표 내고 나면은 먹고 살 일이 막막하니까 그렇게 해서 간쓸개를 집에 두고 간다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사실 오늘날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아닙니까? 스트레스, 그렇죠. 내가 일을 하면서 정말 그 일이 마음에 들어서 즐거워서 하는 사람들이 열 명 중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많지 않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하고 싶진 않은데, 당장 그만두고 싶은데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일하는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일을 하는데 이게 신앙적으로 계속 걸림이 되면 먹고 사는 일 때문에 계속 그 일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내가 굶어 죽더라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지, 그 믿음으로 사표를 쓰느냐, 여기서 항상 갈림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걱정 좀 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뭘 하실까를 구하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테스트하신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나서 의도적으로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것입니다. 광야는 일하고 싶어도 일할 것이 없습니다. 씨를 뿌릴 것도 없는 거죠.
성지여행 가보신 분들은 이집트에서 쭉 버스를 타고 사막을 건너오면 풀 한 폭이 없는, 그걸 보고 나면 진짜 우리나라 태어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방을 다 보면 푸른 풀이 쫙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아무리 돌아봐도 산도 바닥도 보면 다 그냥 돌, 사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데로 딱 내몰아 놓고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냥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 먹을 걸 주시면서 이제부터 너희들이 나의 말을 순종하나 아니하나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즉 이제부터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일을 하라, 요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은 반드시 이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놓고 뭘 했습니까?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약속하고 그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왔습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 와보니까 기근이 들었습니다. 지금처럼 뭐 이렇게 돈을 다 받고 와가지고 다 땅을 팔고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고향을 떠나면 땅을 포기하고 와야 되잖아요. 고향 땅의 돈이 지금 다른 나라에서 이게 통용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모릅니다. 그렇죠? 그러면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왔으면, 가나안에 왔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너 진짜 내 말에 순종했으니까 앞으로 먹고 살 걱정 안 하도록 해줄게. 여기 아니고 오자 말자 기근이 들어가지고 먹고 살 일이 막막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이 가는 것이 애굽으로 가는, 애굽으로. 애굽으로 가서 어떻게 됩니까? 애굽으로 가는 건 좋은데 부인이 너무 예쁘니까 또 이방 사람들이 이 부인을 탐할까 싶어가지고 자기 남편이면 자기를 죽일까 싶어가지고 자기 누이 동생이라고 속인 거죠. 그래도 이제 마침 하나님이 또 지켜줍니다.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시험을 해보니까 아직도 이 시험을 통과할 만큼 믿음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아브라함 비록 먹고 살기 위해서 생계형 범죄를 저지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봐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이제 워낙 배고파가지고 뭐 수포나 들어가서 빵 훔쳐 먹고 이런 사람 걸리면 어떻게 합니까? 웬만하면 그냥 봐주는 거죠. 생계형 범죄, 너무 먹고 살기 위해서 힘든 그런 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도 봐주고, 하나님도 우리가 환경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제 믿음이 자란 상태에서 하는 것은 좀 문제를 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십팔 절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이거 보라는 것은 그냥 쳐다보라는 것이 아니고 조금 보고 한번 생각 좀 해보라. 생각.
저 새들이 지금 뭘 먹고 사는지, 양식을 창고에 재해놓고 사는지, 하루하루 그냥 하나님 주시는 걸 먹고 사는지 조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새도 들의 들꽃 야생화도 하나님 이렇게 먹이고 입히시는데 하나님 너희들을 먹이고 입히지 않겠느냐. 좀 생각하고 하나님을 좀 믿고 살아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최초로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사명을 주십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십시오. 다시 창세기 일 장으로 가봅시다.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고 사람에게 일을 맡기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걸 사명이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스린다 하는 것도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번 설명해 드렸는데 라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돌보고 섬기고 지키는 이런 다스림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이 일을 맡겨놓고 나서 뭐라죠? 내가 양식을 줄게, 양식. 그리고 그 밑에도 보면은 모든 짐승과 하늘의 새와 생명 있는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푸른 풀을 먹을 것으로 주노니 그대로 되리라. 그 밑에 있는 또 짐승들에게도 양식을 주시고 사람에게도 양식을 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즉 처음부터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고 일을 하는 자에게 당연히 먹을 걸 주신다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 그런 말 하잖아요. 지 먹을 복 타고 태어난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실 때는 다 먹고 살 수 있도록 다 대책을 마련하고 주는데 우리는 믿음이 없어가 요즘은 애를 못 낳잖아요. 애 하나를 키우는데 얼마가 돈이 드는데 그거는 자기가 키우려고 하니까 그런 거지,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키워주시는데 그 믿음이 없으니까 애를 못 낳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이 장을 보십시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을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앞에 일 장이 전체적인 총괄적인 그런 사명이라고 한다면 요 이 장에는 뭡니까? 에덴 동산부터 이제 고 있는 현장부터 일을 맡긴 것입니다. 요 동산을 네게 맡길 테니까 네가 그것을 잘 경작해라. 경작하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뭘 주죠? 십육 절에 모든 양식을 반드시 먹도록 내가 해주겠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주냐면 법을 주십니다. 법. 요거는 건드리지 마라. 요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걸 주십니다. 그런데 요거는 건드리지 말라고 하는데 안 건드리면 되는데 사람이 요걸 건드립니다. 왜 건드립니까? 욕심 때문에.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렇게 먹다가 결국 에덴 동산에 쫓겨나니까 결과가 뭐냐면 너희는 이제 평생도록 너희가 수고해야 먹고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시킨 일을 하면 하나님이 먹을 거 다 책임져 주시는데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욕망을 쫓아 살아가다가 결국 있는 것마저 다 빼앗기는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탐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탐심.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여 우리가 헛된 욕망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모든 탐심. 탐심에는 모든 게 있다는 거죠. 돈에만 욕심내겠습니까? 다른 것에도 욕심내겠습니까? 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욕심내다가 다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저는 지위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능력 가지고 이 정도면 참 내게도 과분한데 사람은 그거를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내 실력보다 훨씬 더 높은 데를 자꾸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안 되니까 뭘 하는 거죠? 뇌물을 들이고 부정한 방법을 사용해가지고 오르긴 올랐는데 오히려 올랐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다 잃어버리는, 이게 결국 탐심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 입으로 들어가는 양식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중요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우리가 욕망을 쫓아 살지 않게 하옵소서. 적어도 먹고 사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 내가 참 그렇게 했으니까 내가 책임져 줄게. 이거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농사를 짓더라도 이 일을 통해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벌 것인가 아니고 하나님 이 일이 내게 주신 사명이 되게 하옵소서. 사명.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즐거움을 느끼고 만족을 느끼고 이 일을 통해서 또 뭐를 나타내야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보면 하나님이 보인다. 우리 마치 집에 착한 며느리가 들어오면 뭐라고 합니까? 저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서 보낸 천사다 하잖아요. 천사. 그렇죠.
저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늘에서 보낸 천사들입니다. 그 직장에 보내면 안 믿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아마 사람이 아닐 거야. 하나님 보낸 천사일 거야. 왜 그랬습니까? 남들은 돈을 많이 주면 일 열심히 하고 적게 주면 불평불만하는데 이 사람들은 불평불만도 하지 않고 남들보다 일찍 와서 또 늦게 퇴근하고 늘 기뻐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이라는 것은 타락 이후에 일을 하는 게 아니고 타락 이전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을 사명으로 알고 저는 잘 감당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이 일이 내가 생존을 위한 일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사명을 위한 일이 되게 하옵소서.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일하면 참 얼마나 살아가는 게 비참합니까? 특별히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듣기 싫은 그 잔소리 들어야 되죠. 하기 싫은 일 해야 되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선교사로 보냈다. 선교사로. 이런 타락한 부패한 세상 속에 세상의 빛이 되라고 소금이 되라고 보냈다. 그 일을 생각하면서 일한다면 하루하루가 저는 즐겁지 않겠나. 월급을 많이 주든 적게 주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주고 하나님도 나중에 거기에 대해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하루하루의 삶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그럴 때 순종할 수 있습니다. 결국 순종은 하나님이 중요한가, 양식이 중요한가. 우리는 목숨을 위해서 많은 것을 준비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목숨을 하나님 거두고 가버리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목숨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목숨이 붙어있게 하시면 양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러나 우리가 목숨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 뭔가, 그 일이 비록 쓰레기를 줍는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맡긴 사명을 하는 사람하고 아무리 고상한 일을 하더라도 돈 벌기 위해서 하면 일에 대한 생각 자체가 틀리는 것이고 일을 하는 자세가 틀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었다는 건 뭐냐면 타락 이후의 삶을 사는 게 아니고 타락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구원이 뭐겠습니까? 타락한 사람들을 다시금 타락하기 전으로 돌리는 것이거든요. 그게 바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삶이 아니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먹고 입고 마실 것은 하나님이 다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